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은 항소 포기 경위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말을 아꼈습니다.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항소 포기하라는 지시 받았습니까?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책임하에 항소 포기를 결정했다는 내부 메시지를 보낸 뒤 아무 설명이 없자 검찰 내 반발은 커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일선 검사장 18명은 검찰 내부망에 노 대행에게 항소 포기 지시 경위와 법리적 근거 설명을 요구한다는 글을 올렸고, 지청장 8명도 집단 성명을 내고 항소 포기에 대한 구체적 설명을 노 대행에게 요구했습니다. 대검찰청 평검사들 10여 명이 항의 방문한 자리에서 나온 것으로 알려진 노 대행의 발언으로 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노 대행이 항소 포기 경위를 묻는 검사들에게 용산이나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는 취지로 서울중앙지검장에 재검토를 지시했다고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항소 여부를 결정하는데 대통령실과 정부와의 정무적 관계를 고려했다는 취지의 내용인데 검사들은 설명을 납득할 수 없고 리더십에 강한 의문이 든다며 사실상 사퇴를 요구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한 검찰 관계자는 항소 포기의 논리적 설명을 명확히 내놓지 않고 관계를 얘기하면 어느 검사가 납득하겠냐고 꼬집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장동 1차 수사팀장으로 지난 2021년 대장동 업자들을 최초 기소한 정용환 부장검사는 SBS에 항소 의견 수렴 과정에 1차 수사팀은 절차적으로 배제됐다고 말했습니다. 정 부장검사는 윤석열 정부 이후 수사와 기소를 담당한 2차 수사팀이 항소 제기가 만장일치였다고 이야기하는데 항소는 2차 수사팀의 결론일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SBS 원종진입니다.
검찰이 대장동 개발비리 1심 결과에 대한 항소를 포기한 지 이틀 만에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이 첫 입장을 내놨습니다. 노 대행은 검찰 내부에 전달한 입장문에서 항소 포기에 대해 저의 책임하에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과 협의를 거쳐 숙고 끝에 내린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통상의 중요 사건처럼 법무부의 의견도 참고했다며 해당 판결의 취지와 내용, 항소 기준, 사건 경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항소를 제기하지 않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제 사의를 표명한 정 지검장에 대해선 미안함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정 지검장은 노 대행 입장 발표 직후 대검 지시를 수용하지만 중앙지검의 의견이 다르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책임을 지기 위해 사의를 표명했다고 언론에 공지했습니다. 노 대행은 정 지검장과의 협의에 의한 판단이라고 밝혔지만 정 지검장은 의견이 달랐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검찰 내부 반발은 커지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을 수사한 한 검사는 검찰 내부망에 일부 무죄가 선고돼 엄청난 금액의 추징이 선고되지 않은 사건에서 항소를 포기한 전례가 있었느냐며 검찰과 진실은 죽었다고 했고, 한 초임 검사는 국민에 대한 배임적 행위를 한 법무부 장관과 대검 수뇌부의 사퇴를 요구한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앞서 대장동 사건 수사팀도 민간업자 김만배 씨는 구형의 10분의 1도 안 되는 428억 원의 추징액이 선고됐고, 남욱 변호사와 정영학 회계사는 추징금을 한 푼도 내지 않게 되는 등 2심 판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노 대행이 이례적으로 직접 나서 입장을 밝혔지만 구체적인 항소 포기 이유와 번복 경위는 밝히지 않아 검찰 일선의 반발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SBS 백운입니다.
검찰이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항소를 포기한 것과 관련해 침묵을 지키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오늘 오전 취재진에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 장관은 대장동 수사는 성공한 수사와 재판이었다며 항소할 사안이 아니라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정의의 관점이나 형평의 관점이나 수사 과정의 문제점 봤을 때 이 판결이 그게 항소할 사유입니까?
정 장관은 유동규 전 본부장 등 일부 피고인이 검찰 구형량보다 높은 형량이 선고된 데다 범죄 수익은 민사소송으로 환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성남도시공사에서는 민사소송을 제기하고 있거든요. 관련들을 입증 제도를 하게 되면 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항소 포기 결정 과정에 외압을 가했다는 의혹은 부인했습니다. 1심 선고 직후부터 세 차례 보고를 받았지만 대검의 항소 포기를 직접 지시하거나 총장 대행과 의견을 교환한 적이 없다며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취지의 의견만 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해갖고 신중하게 합리적으로 잘 판단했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 제가 의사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장동 수사를 담당한 수사 검사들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유 전 본부장에 대해 봐주기 구형을 했던 게 아니냐고 지적했고 남욱 변호사가 최근 폭로한 강압수사 의혹도 거론하며 수사 정당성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정 장관은 항소 포기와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연관성이 없다고 강조했는데 1심 재판부가 무죄 판단한 특정경제가중처벌법 배임 혐의와 면소 처분을 내린 이해충돌 방지법 혐의가 이 대통령 재판과 관련돼 있다는 부분에 대해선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SBS 전연남입니다.
네, 정치권 현안 인터뷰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를 이재명 대통령 최대 위기라고 경고한 조갑제 대표와 만나서 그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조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 대장동 비리 항소 포기 사건을 두고 즉시 이재명 대통령 최대 위기가 왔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더군요. 이유가 뭘까요?
이재명 대통령이 경주 APEC 정상회의의 대성공으로 해가지고 국익 중심의 실용 정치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이런 사고가 난 것 아닙니까? 저는 이걸 사고라고 표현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검찰의 항소 포기니까.
네.
그래서 이 충격이 굉장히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고는 불이 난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신속하게 대책을 세워야 돼요.
네.
그래서 이 타이밍을 놓치면은 상당히 정권적 차원의 위기로 갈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네, 일단 사고라고 표현하셨으니까 사고의 원인부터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법무부 장관이 됐든 뭐 서울지검장이 됐든 간에 이렇게 항소를 포기하면 반향이 크고 큰 부작용이 날 거다. 이런 걸 예상하지 못하지 않았을 텐데 왜 이런 조치를 취했다고 보십니까?
근데 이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놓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자신들을 합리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몇 개의 말하자면 폭탄이 지금 잠재되어 있잖아요.
네.
국민들을 가장 화나게 하는 몇 개의 요소가, 그러면 첫째 가장 중요한 게 7천억 원을 대장동 일당한테 퍼준 거다. 국가가 환수해야 될 것을.
네.
그 부분이 앞으로 너무나 큰 어떤 폭발력으로 국민들을 화나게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한국 역사를 보면은 성난 민심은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네.
민심이 성인하면은 정권이 뒤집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만한 폭발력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것을 정권 잡은 사람들은 잘 몰라요.
네.
잘 나가니까.
눈이 어두워졌다. 자, 일단 오늘 아침에 정성호 법무장관이 해명한 이야기 들으셨습니까?
들었어요.
일단 정성호 법무장관은 검찰한테 내가 수사 지휘를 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설득력이 있습니까?
아니, 아래 사람한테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그러면은 그 항소하지 말라는 거지. 정성호 장관은 그런 이야기 들어왔을 때, 아니, 이거 왜 내한테 이런 이야기 하느냐고, 그건 검찰이 알아서 하면 되지. 이렇게 화를 내서야 됩니다.
네.
근데 신중하게 판단하라면 그것은 항소하지 말라고 받아들이지. 뭐 거기에 대해서는 난 추가적인 폭로가 검찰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뭐 정성호,
어쨌든 정성호 법무장관이 개입을 해서 항소 포기를 하도록 했다 하는 것은 사실관계로서 거의 확정된 것 아닐까요?
네. 네, 만약에 그렇다면 그 결정은 정성호 법무장관이 혼자 한 걸까요?
글쎄요. 뭐 그 차원에서는 이심전심일 수도 있고, 어쨌든 대통령한테 보고는 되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민정수석실과는 공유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럼 대통령한테 보고되었다고 봐야죠. 이런 중대한 사안을 대통령한테 보고하지 않으면은 그 참모가 그냥 앉아 있을 수 있겠습니까?
네. 일단 대통령의 의중이 들어간 걸로 보신다.
그 부분은 모르죠.
이런, 네.
그러나 보고받고 가만히 있어 버리면은 뭐 정성호 장관이 하자는 대로 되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야당의 화살이 지금 대통령으로 향하고 있는데, 자, 모든 의혹이 대통령으로 향하는 상황.
예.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럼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까요?
저는 정성호 장관을 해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국정조사를 하든지 또 더 나가면은 이거 특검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까지 몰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빨리 조치를 취할수록 데미지 컨트롤이 쉽게 되는 걸로 생각하는데 지금 국가적 차원에서는 APEC 정상회의를 통해서 한국의 비전이 AI 강국 쪽으로 가는 거다 하는 거대한 비전을 만들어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사법 리스크는 사실상 해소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헌법 84조에 따라서 앞으로 재임기간에는 재판 없는 것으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겁니다.
네.
근데 더 여세를 몰아가지고 이번에 아예 재판할 소지를 완전히 말소하기 위한 과욕을 부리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가능성도 있어요.
긁어부스럼을 만들었다.
그렇죠.
예.
그건 일대 과잉 충성인데.
네.
예.
알겠습니다.